자, 232번 보니까 선생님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은 문제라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 얘를 해석을 해야 되잖아. 양의 실수 전체 집합을 A라고 했어요. 함수 F하고 G가 있는데 세 조건을 만족한대. 세 조건이라는 거는 가나다를 다 봐야 된단 말이야. 그치? F를 보니까 땡땡 A라는 집합이 있어요. 양의 실수 집합이 있는데 N은 정수래. 아, 무슨 말일까? 정수다. 양의 실수니까 좋아. 정수야. 정수. 정수고 그 다음에 G는 여기니까 알파가 알파인데 알파가 원소란 말이야. 얘는 정수고 정수하고 알파인데 얘가 또 A대. 아, 알 수 없네. 정수도 있고 소수도 있네. 그지? 그 다음에 X가 A의 원소이면, 아, 원소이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대. 아, 그러니까 F의 X 더하기 G의 X를 얘를 로그를 고치니까 10인 로그로 고치니까 로그에 뭐가 된다? X가 되네요. 밑이 10이잖아. 10 생략하고. 아, 그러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다. 로그의 X를 했을 때 얘는 fx 플러스 gx다 이렇게 했는데 f는 x의 로그 x의 아, 정수 부분이고 얘는 소수 부분이네요. 이 말입니다. 아, x 안에 있는 얘가 로그를 취했을 때의 정수 부분이 f고 g는 로그 x의 요 안에 있는 x의 로그를 취했을 때의 소수 부분이네요. 자, 굉장히 좋죠. 문제가 얘를 타고 와야 됩니다. 자, 그럼 f는 뭔데? F는 전부 다 정수 부분입니다. 그지? 뭐의 정수 부분? 얘를 로그를 취했을 때. 자, 로그 5의 정수 부분. 그러니까 몇 자리냐 이 말이잖아. 정수 부분 0이겠지. 얘가 한 자리잖아. 그 다음에 얘는 로그 15의 정수 부분, 정수 부분, 정수 부분 F니까. 정수 부분 얼마? 두 자리니까 한 1이 되겠지. 그 다음에 얘는 로그 155의 정수 부분. 얘가 세 자리니까 2가 될 거고, 얘는 로그의 1559의 정수 부분. 얘가 몇 자리예요? 네 자리니까 3이 되겠지. 그래서 0, 1, 2, 3을 다 더하란 말이야. 좀 아쉬운 거는 뭐냐면 G도 하나쯤 있어도 되지 않을까, 잘 만들어서 하면 되지 않을까 하는 아쉬움이 조금 있네요. 그래서 답은 얼마가 된다? 6이 됩니다. 아시겠죠? 굉장히 좋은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선생님 개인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.